안녕하세요. 대구시 수성구 힐스테이트 범어 아파트 101동 11층 전용 84제곱미터 보유 중입니다. 매도하고 수도권 아파트 매수 고려 중인데요. 매도 타이밍 궁금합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대구 수성구 하면 사실 대구의 대치동으로 불리는 곳이죠. 서울에 거주하는 저조차도 아는 그런 유명한 학군지인데 부동산에 있어서 진짜 학군지 메리트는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 이 여기를 매도하는 게 나을까요?
우리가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하신 대로 강남 쪽에는 대치동이죠.
네.
또 위쪽으로 강북으로는 노원구 쪽에 중계동, 또 강남은 그 수도권으로 갔을 때는 평촌학원가, 굉장히 어떤 학부모들에 있어서는 굉장히 노망 지역들이죠.
네.
또 똑같이 말씀드린 대로 대구 지역의 대치동이라고 할 수 있는 수성구 범어동입니다. 자, 힐스테이트 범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송에서도 몇 번, 한두 번 정도 거론을 했던 낯익은 아파트예요. 낯익은 아파트고, 요 아파트를 거론하면서 항상 뒤따라 붙었던 내용들이 서울로 가면 어떨까요? 라고 하는 질문들이 계속적으로 지금 왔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 내용이 하나의 어떤 연속성상에 있는 제가 볼 때는 어떤 질문 내용으로 보여지고, 뭐 층수와 동수까지 말씀하셨지만은 일단 그 부분은 일단 제가 배제를 하고, 전반적인 어떤 부동산 흐름, 이 아파트의 어떤 뭐 지역이 서울이 아니라서 부산이라서 대구라서 부산이라서 아니 광주라서 무조건 팔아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논리는 제가 볼 때는 잘못된 논리라 보여지고요. 다만 내가 내 생활권이 지역 광역시고 지방이라고 하게 되게 되면 그 안에서 나의 보금자리를 찾아가면서 미래 가치를 높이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들고, 다만 투자처의 개념으로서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은 학습 효과를 했듯이 서울의 어떤, 특히 서울 메인 지역들의 어떤 가격 상승, 또 가격 하락, 가격 흐름에 대해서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다 하더라도 직접 우리 시청자분들이 몸소 느끼셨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런 어떤 별개의 판단을 좀 하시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자, 힐스테이트 범어 아파트입니다. 자, 84제곱미터를 보유 중이시고요. 매도하고 수도권 아파트를 매수하고 싶은데 언제 매도했으면 좋겠냐라고 하는 말씀이시죠. 자, 그럼 힐스테이트 범어 아파트의 일반적인 개요부터 보겠습니다. 자, 대구 2호선 수정구청역에서 도보권입니다. 약 300m 떨어져 있고요. 자, 5개 동 최고 26층에 414세대. 자, 6년차 아파트고요. 만 5년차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래도 일단은 준신축 5년 이내에 만 5년 이내에 준신축 아파트의 특징을 보이고 있다라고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이 아파트도 가격을 좀 보겠습니다.
자, 33평에 현재 최근 실거래가 금액은 지금 평균 가격이고요. 아래 좀 내려왔을 때 최근 실거래가는 자, 2025년도 6월 21일. 자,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627 대책과 해당이 없는 지역이죠. 수도권 지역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대출 규제와 해당이 없는 지역에 지금 33평 실거래가 금액은 17층이 15억 4천만 원, 15억 4천만 원에 거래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전고점 2021년도 3월 대비해서 마이너스 1억 6천만 원 떨어져 있는 금액대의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다. 자, 마이너스 9.41% 가격 하락된 금액이고요. 10% 이내로 현재 지금 금액대의 조정이 그만큼 회복되어 있는 가격 흐름을 볼 수 있다라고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고요. 말씀드린 대로 만 5년차 준신축 아파트고요. 교통, 생활, 교육 등 정주 여건 우수합니다. 또한 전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10% 이내로 가격 흐름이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자, 학습 효과를 위해서 말씀드린 대로 전고점 이상의 가격 흐름이 형성되기에는 상당 기간 시간이 걸릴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 회복된 단계라고 보여지고요. 본 아파트의 매도 타이밍을 이 아파트의 가치를 가지고든 제가 볼 때는 당연히 가치가 있는 아파트는 하지만 가치의 우선적인 어떤 순서를 두는 게 아니라 내가 매수하고 싶은 서울, 인서울, 수도권 아파트의 매수 타이밍이 곧 실제 범어 아파트의 매도 타이밍이 되어야지 우리 시청자분께서 좀 더 유리한 위치에서 수도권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정리하겠습니다.